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십삼 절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종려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욕을 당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잘못해서 수치를 당한다면 이해가 되지만 아무 잘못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모욕과 수치를 당한다면 정말로 심적으로 견디기 힘들 것입니다.
거칠게 살아왔던 사람들이 욕을 먹는 것은 그런가 보다 하고 잘 넘기게 됩니다. 왜? 내 나도 욕을 많이 했고 또 욕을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욕을 하지도 않고 욕을 먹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욕을 먹게 되면은 대단히 고통스러워하고 심적으로 괴로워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종려주일 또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저는 예수님에게 침을 뱉은 사건을 중심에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침을 뱉은 것은 주로 얼굴이 하기 때문에 이제 얼굴에 침을 뱉기도 하고 몸에 침을 뱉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욕을 당하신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저는 예수님에게 침을 뱉은 그런 사람들 정말 괘씸하기 짝이 없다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을 향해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저는 굉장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차라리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 라고 저는 외쳐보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고난당하시고 모욕 겪으신 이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몇 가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신성 모독죄에 걸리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죄인 취급을 받으십니까? 죄 없으신 그분이 죄 있는 모습으로 고난을 당하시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심적으로 당한 고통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런 증거 저런 증거를 찾아왔지만은 마땅히 이 제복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죽일 만한 사람이다라는 이것들을 찾기가 대단히 힘들었는데 이제 한 사람이 분연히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성전에 대한 신성모독죄를 시작합니다. 오십팔 절 봅시다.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자, 손으로 지은 성전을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이니까 개념이 완전히 다르지요. 이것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왜 이 말이 신성모독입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신성시 여기는 것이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다. 또 한 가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지고 있다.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거스르면 이 사람들은 목숨 걸고 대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지으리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성전을 신성시 여기고 제사의 중심이요 예배의 중심이요 기도하는 집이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소로 알았던 신성시 여겼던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히 신성모독이고 이런 말을 한 예수님에 대해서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원래 뜻을 모르면 괜히 분노하고 날뛰고 죽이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성전의 역사를 보면 이제 출애굽기의 성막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성막을 지었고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지었고 바벨론 포로 들어와서 이제 스룹바벨이 성전을 지었고 그 다음에 헤롯이 성전을 보수하면서 이제 헤롯 성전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말하면서 성전을 헐라는 것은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이고 다시 성전을 세우는 것은 부활한다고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뒤에 이제 교회가 바로 교회고 성전이고 우리 자신이 바로 성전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나라도 거룩한 전, 거룩한 집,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성전이 자기 자신을 비유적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를 십자가에 죽이라 하는 것은 성전을 헐라는 것이고 다시 부활하여 삼 일 만에 살아나는 것은 성전을 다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유적, 이, 이 비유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성경을 연구했다고 하는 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깊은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심오한 진리를 어찌 범인들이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도는 성령께서 깨닫게 주셔야만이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전을 헐고 또 성전을 세우는 이 진리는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담겨 있는데 이것을 모르는 거죠. 깨닫지 못하니까 분노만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깨달으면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으면 사람이 차분해지고 안정되는 거죠. 평화스러워지죠. 깨닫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분노가 일어나면서 떠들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은 유대인의 무지의 해석에 대해서 이제 그 해석대로 신성모독죄에 걸린 겁니다.
죽이려고 하는 사망의 올무에 꼼짝없이 걸려서 죽게 될 위치에 처해 있습니다. 사냥꾼이 쳐놓은 그물에 바로 참새가 날아가다가 걸리듯이 신성모독죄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예수님이 이 사실을 몰라서 올무에 걸렸겠습니까? 예수님은 자진해서 고승을 받았고 이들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결박을 친히 선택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피를 흘리고 부활하기 위해서 이 고난의 길을, 이 모욕의 길을 스스로 선택한 것은 얼마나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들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고 저와 같아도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죄인들의 죄를 짊어지고 죽어지기 위해서 발걸음을 옮기신 겁니다. 도망이나 또한 하늘에 있는 열두 영이나 더 되는 그 수많은 천사들을 동원해서 하루아침에 날벼락을 내려서 모인 인간들을 지하에 불구덩이 속으로 던질 만한 분이 있는데 이 고난을 쓰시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시고 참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주님의 은혜가 깊고 놀랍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신성모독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신성모독죄에 걸리게 됩니다. 육십일 절에 보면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안 합니다. 물어보는데도 아무 대답도 안 하셔요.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서 네가 찬송받을 이 아들 그리스도냐? 네가 정말 이 세상의 구원자냐? 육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내가 바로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육십삼 절에 대제사장이 옷을 찢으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구하리요. 그는 신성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사람이라. 왜? 신성을 모독한 자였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냐? 라는 질문을 던질 때 예수님은 맞다. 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구원자다. 이 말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두 번째로 죽어야 마땅하다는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을 살펴봅니다. 육십사 절에 봅니다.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소리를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뒤집어졌습니다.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는 사형에 해당한다라고 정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다고 사형이라는 언도를 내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무지입니다. 얼마나 무지합니까? 인간의 최고의 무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몰라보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요셉의 아들이요 마리아가 낳은 인간으로만 바라봅니다. 나사렛에서 살았던 한 젊은이가 이적을 일으키고 병든 자를 고치고 풍랑을 잔잔케 하는 이러한 이적을 일으켰던 이단의 괴수요, 또 심지어는 귀신의 영을 힘입어서 저러한 이적을 일으킨다라고 정죄했습니다. 인간 예수만 보았지 하나님의 아들 신성 예수를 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의 약점과 단점은 한쪽만 본다는 겁니다. 보이는 현상과 육체적인 이것만 보지 신성의 세계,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세계를 보지 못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단점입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현상만 보고 외형만 보고 사람만 보고 그 사람들 배경만 보지 신성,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성과 신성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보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는 항상 현상에 치우쳐 놀아날 수밖에 없는 거죠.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신약시대 어리석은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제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는 이 무지, 이것이 가장 큰 무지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질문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발빠른 정말 성질 급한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이를 알게 하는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알게 해주셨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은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고 믿게 해주셨고 깨닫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두 가지 대답이죠. 하나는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 삼 장 팔 절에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고상하다고 하는 말은 능가하다, 탁월하다, 뭐뭐 위에 있다라는 말이죠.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이 세상에서 탁월한 지식이라고, 그 지식은 결국 경험적 지식을 말하는 것이고, 그 지식은 우리를 영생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아는 지식은 생명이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은 구원이요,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아는 지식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 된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침뱉음을 당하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육십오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었습니다. 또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막 칩니다. 얼굴도 치고 머리도 치고 이르되 하는 말이 선지자 노릇하라 하면서 하인들도 손바닥으로 막 그를 치는 모습을 소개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제 침뱉음을 당했어요. 침을 뱉음을 당했다고요. 침을 뱉는 것은 모욕이고 경멸이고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인정을 못 받고 더러운 오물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더럽다고 여길 때는 침을 뱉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모욕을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 얼굴에 침을 뱉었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완전히 분노와 복수심과 환장하는 마음, 장이 뒤바뀌는 고통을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얼굴이 울그락 불그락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침을 뱉어버렸을 것입니다. 또 싸움판이 벌어졌을 겁니다. 그러다가 더 심하면 티격태격하다가 살인도 일어났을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는 심정으로 침묵하고 계십니다. 천하에 호령을 해야 될 장본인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싫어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일진이라고 하는 동네 패거리들이 시키는 행동을 보면 침을 뱉고 또 뺨을 치고 심지어는 오물을 먹게 하는 행위를 함으로 완전히 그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을 합니다. 얼마나 굴욕적입니까, 여러분? 평생 한으로 남고 트라우마로 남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대로 튀겨오는 침을 얼굴로 받아내셨습니다. 더러운 그 침을, 독수리의 침을, 죽이겠다고 하는 살인의 그 침뱉음을 그대로 받으셨습니다. 침 뱉는 저희보다 무능하여 이런 모욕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굴욕적인 모욕을 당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열두 영이나 된, 더 되는 수천 수만의 하늘의 천군 천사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권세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정 위대한 것입니다. 저에게 침을 뱉었다고 하면은 저는 하늘의 권세를 발동해서 요조를 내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욕을 받아주신 겁니다. 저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감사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주먹으로 쳤습니다. 주먹. 예수님의 머리를 주먹으로 치고 가슴과 몸을 툭툭 이게 주먹으로 칩니다. 주님은 침묵으로 주먹을 받아내셨습니다. 이런 수모를 겪으신 겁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불끈하여 진노의 칼을 뽑는다면 저들은 순간에 목이 달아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침묵으로 그들의 주먹을 받아내셨습니다. 다음에 손바닥으로 막 칩니다. 손바닥으로 주로 어딜 칩니까? 보통 뺨을 막 치지 않습니까? 뺨을 막. 완전 모욕입니다. 하룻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르고 지저대고 있는 거죠. 모르면 바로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무지가 이런 경거망동의 행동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화날 정도입니다. 기가 막힌 일들이 오늘 본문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선지자 노릇하라고 조롱합니다. 유대인들이 얼굴을 이제 가리고 막 때리면서 누가 때렸냐 말로 맞추라는 거죠. 선지자는 미래를 말하기 때문에 예수님 너도 알 거 아니야. 예수 너도 알 거 아니냐. 누가 때렸는지 좀 맞춰봐. 이와 같이 예수님은 네 가지로 모욕합니다. 사람 같으면 이러한 조롱과 모욕하는 그들의 목을 날려버렸을 것입니다. 뺨을 치는 그들의 팔을 오그라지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당하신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무슨 의도로 이렇게 모욕을 당하십니까? 화를 내시고 저들의 머리를 박살낸다면, 또한 하늘에 불을 내려서 저들을 불고기로 만들어버렸다면 어찌 십자가에 죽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발걸음은 십자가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 위해서 이런 행동에도 침묵하시고 침을 뱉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촉구합니다. 내 얼굴에 침을 뱉으라. 주님의 얼굴에 침을 뱉지 말고 차라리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 오늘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고난을 묵상해 봅시다. 그분 이렇게 신성 모독죄라고 하는 이 죄과를 뒤집어 쓰셨습니다. 예수는 죽여야 된다고 하는 여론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침뱉음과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치고 있습니다. 주님의 모욕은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요, 주님의 죽음의 발걸음은 나를 건지시기 위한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과 피 흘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형벌을 탕감하시고 살려주기 위해서 이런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얼마나 주님의 은혜가 고맙고 감사합니까? 오늘도 우리들은 이런 놀라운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하고 감동을 받으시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갑시다. 또한 주님의 마지막 분부인 전도명령을 감당해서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하자라고 하는 이 이제 구호대로 귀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이바지하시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승리와 영광이 충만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내 얼굴에 침을 뱉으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런 모욕과 고통과 고난과 창피를 당하시다니요. 저희는 머리를 들 수 없고 송구스럽고 그저 감사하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할 따름입니다. 이 풍성한 은혜를 마음에 담고 사랑을 담고 아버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저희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모르는 무지에 빠진 백성들을 구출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귀한 중추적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갖은 모욕을 다 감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고 사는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이 주님의 모욕을 잘 묵상하면서 주시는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머리 숙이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